깨달음은 자신의 본래 면목을 보는 것이다. 대체로 사람들은 두 가지 극단 때문에 자신의 본래 면목을 볼 수 없다. 즉 현상에 집착하거나 자아에 집착하는 것인데 둘 다 실제로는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. 현상과 자아가 모두 환상이라는 진리를 깨닫는다면 현상계를 넘어서서 궁극적 실재에 도달할 수 있을 것이다. 배운다고 해서 성격의 급격한 변화를 금방 기대할 수는 없다. 불건전한 것을 불건전하다고 자각할 수 있고 수행 그 자체가 목적이어야 하며 다른 어떤 목적도 없어야 한다. 그러면 결국 평등심 즉 분별도 없고 언어의 길이 끊어져서 닦을 수행도 없는 상태를 실현할 수 있다. 지극한 도는 어렵지 않다. 다만 간택을 싫어할 뿐이다. 미워하고 사랑하지 않으면 통연히 명백할 것이다. 선악의 분별을 그치기만 하면 즉시 본래 면목을 볼 수 있다. 즉 지극한 도를 깨닫는 것이다.